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구로구 소기업소상공인회 이사장 박종명입니다. 회원님들의 관심과 격려 속에 본 단체가 우뚝 설 수 있어 이사장으로서 진심으로 감사한 마음이 듭니다. 이제 곧 우리 민족의 가장 큰 명절 추석이 다가옵니다. 예로부터 한가위는 한 해 농사를 마무리하며 서로의 수고를 위로하고 감사의 마음을 나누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. 회원 여러분, 올 한 해 참 많은 일들이 있으셨을 겁니다. 기쁘고 즐거운 일도 있었을 것이고 때로는 힘들고 지친 순간도 있으셨을 겁니다. 그 모든 순간을 꿋꿋하게 이겨내신 회원 여러분을 저는 진심으로 존경하고 또 응원합니다. 다가오는 추석에는 하늘의 둥근 보름달처럼 여러분의 마음도 환하고 넉넉해지시기를 소망합니다. 가족과 함께 웃음꽃 피우시고 따뜻한 정을 나누며 서로의 마음을 더욱 가까이 하시기를 바랍니다. 무엇보다도 건강이 가장 큰 복입니다. 회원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에 건강과 평안이 늘 함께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. 저희도 앞으로 더욱 노력하겠습니다. 회원 여러분과 함께 더 큰 성장과 발전을 이루어 나가고 늘 신뢰할 수 있는 동반자가 되겠습니다. 이번 추석에는 환한 달빛이 여러분의 길을 비추고 그 빛처럼 따뜻하고 환한 일들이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. 풍요로운 한가위 즐겁고 행복하게 보내시길 바라며 다시 한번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. 여러분, 추석 잘 보내십시오. 감사합니다.